2006년 한 인구학자는 현 지구상에서 사라질 첫 번째 국가가 대한민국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을 내놓습니다. 그는 지난해에도 이대로 가다간 2750년쯤 대한민국이라는 국가가 소멸될지도 모른다는 경고를 합니다. 그만큼 우리나라의 저출산 문제가 심각하다는 의미인데요. 실제로 여성 한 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균 출생아 수가 지난해 역대 최저치인 0.72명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유는 복합적이겠지만 높은 양육비 등의 경제적 부담이 출산을 꺼리는 큰 요인 중 하나라는 통계가 있죠. 그러면 과연 우리나라에서 한 명의 아이를 성인이 될 때까지 양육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돈이 필요한 걸까요? 2021년에 진행된 한 조사에 따르면 자녀 한 명을 양육하는 데 드는 월 평균 비용이 약 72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교육비, 돌봄 비용, 의료비, 교통비, 통신비, 용돈, 의복, 장난감, 육아용품비 등이 포함된 금액인데요. 영유아 때는 60만 원 정도로 평균보다 낮지만 중고등학생이 되면 높은 사교육비의 영향으로 월 평균 양육비가 무려 90만 원을 웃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식비와 주거비용이 빠져 있습니다. 2019년 국토정책 브리프에 따르면 수도권 기준 월 평균 주거비가 약 70만 원인데요. 이 중 3분의 1인 23만 원 정도를 아이 한 명에게 필요한 주거비용으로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월 평균 식비는 약 20만 원으로 가정해 볼게요. 이렇게 계산했을 때 자녀 한 명의 월 평균 양육비는 약 115만 원이라는 결과가 나옵니다. 1년이면 1,380만 원이고요. 이 비용을 성인이 될 때까지 20년간 지출한다고 치면 총 2억 7,600만 원에 달하는 양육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물가가 계속 오르잖아요. 올해는 국민 반찬이라고 불리는 김의 가격조차도 지난해 대비 약 28% 상승했는데요. 당연히 평균 양육비용도 물가와 함께 높아지고 있습니다. 높은 양육비 부담이 저출산으로 이어지다 보면 국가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받게 됩니다. 전체 인구 대비 경제활동이 가능한 세대의 비중이 너무 적어지기 때문이죠. 이렇게 인구 감소에 따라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고 경제 전반이 축소되는 현상을 슈링코노믹스라고 하는데요. 여기까지 가는 걸 막기 위해서 최근 정부에서는 수많은 육아 지원 정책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우선 아이를 출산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받을 수 있는 지원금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첫만남이용권 제도를 통해 출산을 할 때마다 200만 원 이상의 바우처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과 소득에 상관없이 첫째 아이 출산 시 200만 원, 둘째 아이부터는 300만 원의 바우처를 받을 수 있죠. 바우처는 유흥이나 레저처럼 목적을 너무 벗어난 경우를 제외하면 모든 업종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총 24개월간 받을 수 있는 부모급여라는 것도 있는데요.
처음 12개월은 매월 100만 원씩 지급되고 이후에는 월 50만 원씩 지급되어 총 1,800만 원의 비용을 조건 없이 지급하는 제도입니다. 출산 후 60일 이내에 신청해야 그 이전의 비용까지 소급해서 받을 수 있으니 잊지 않고 챙겨야 최대 지원 금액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만 8세 미만 모든 아동에게 지급되는 아동수당도 있죠. 대한민국 국적의 자녀를 키우고 있다면 만 8세까지 매달 25일에 아이 한 명당 10만 원의 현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부부 합산소득이 7천만 원 미만이면서 18세 미만 자녀가 있는 가구라면 1인당 최대 100만 원의 자녀 장려금도 신청할 수 있는데요. 지자체마다 지원 방식과 금액이 다를 수 있어 신청할 때 확인이 필요합니다. 출산 가구의 주거비용을 지원해주는 제도도 있습니다. 올 초에 도입된 신생아 특례 대출이 대표적인데요. 2년 이내에 출산을 한 부부라면 최대 5억 원의 주택 구입자금과 전세자금을 연 1에서 3%대의 저금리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합산소득 2억 원 이하의 부부들이 이용할 수 있는데 내년에는 2억 5천만 원까지 소득 기준이 완화될 예정입니다. 공공임대주택 우선 공급 시에도 출산가구 혜택이 확대될 계획인데요. 빠르면 올해 10월부터 2세 미만 자녀가 있는 출산가구들은 가점과 상관없이 1순위로 공공임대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의료비 관련 지원, 교육 및 보육 프로그램 지원, 출산가구 전기료 감면 혜택 등의 정책들이 존재하는데요. 여기에 개별 지자체에서 시행 중인 제도까지 더해진다면 육아를 위한 경제적 부담은 조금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저출산은 국가 생존과도 직결되는 심각한 사회 문제인 만큼 앞으로도 정부는 다양한 혜택을 통한 육아 지원을 꾸준히 늘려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의 결론. 아이를 출산하여 잘 키워내기 위해서 많은 비용이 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아이들이 가정과 우리 사회에 가져다주는 행복은 그 비용을 계산할 수 없을 만큼 무한하다는 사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금융에 대한 다양한 상상으로 뻗어나가는 길. 지금까지 상상대로였습니다.